방으로 재빨리 도망가 버리는 이라고 표현하면 쉬운 거잖아. 방으로 슝? 방으로 슝? 네가 작가야?
방으로 슝 하고 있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방으로 슝 하고 있지. 그럼 재빨리 도망간다는 표현이 되죠?
아니, 슝?
아니, 슝 말고 슝.
그래, 슝. 슈웅. 근데 우리는 작가잖아. 근데 이게 슝, 슝? 아니, 최소한 이해는 되겠어야지. 슝이 뭐야?
방으로 슝 하면 슝 들어가지 슝 엎드리겠어요? 이거 알아듣기 쉬운데? 그것도 아주 쉽고 재밌게. 아, 그리고 작가님은 여기 강팍하기라고 쓰셨지. 강팍이란 단어를 요즘 누가 써요? 모르는 단어를?
요즘 애들이 안 쓰면 안 쓰는 게 작가니? 우리말 나들이 부정하는 거야? 국어 파괴에 동참하는 게 작가의 길이냐고. 네가 작가야?
아니, 행동 지문이잖아요. 아, 이거 저서면 내다 팔 거면 저도 슝 안 쓰고 아우, 발음도 안 돼. 뭐 그런 단어 쓰죠. 근데 이거는 스태프들, 배우들 이해하기 쉬우면 되는 거잖아요.
너 나가.
아,
슝 나가. 흔한 말로 잘리는 거야, 너.
싫어요. 전 부당합니다. 이거 전 못 나가요, 전.
그래? 그러면은 내가 나갈게.
에? 잠시만. 저도 못 나가고 작가님도 못 나가십니다. 나가시려거든 저를 밟고 가세요. 섣불리 지를 밟으세요.
섣분. 충동적인 결단이 아니다. 저 가련한 피고용인을 사뿐히 지르밟은 고용인에게는 나름의 차고 넘치는 이유가 있다.
안 읽혀요, 대본이. 안 들어, 안 들어, 충고 안 들어요.
자존심. 강자에겐 스스로를 지키는 품위, 약자에겐 알량함이라고도 무시받는 명사. 혜정은 강자이고 모진 풍파를 거친 강자의 자존심은 두 가지 유형으로 자리를 잡게 되는데, 유연하거나 집착하거나. 이 경우는 집착에 해당된다. 그날 피고용인은 봐선 안 될 것을 보고야 말았다. 자신의 자존심이 처참히 짓밟히는 모습. 그게 해고의 이유? 너무 가혹한 것 아니냐고? 아니, 이 일이 있기 훨씬 전부터.
자존심이 집착으로 자리 잡은 강자는 아주 쉽게 열등감을 느끼고 그것을 사실로 받아들이는 사고가 없다.
난 솔직히 진주 언니가 쓴 글이 참 잘 읽혀.
그치? 형식이 얽매이지도 않고.
난 인터넷 소설을 순수 문학이라고 여기고 자랐어. 그게 뭐 어때서?
재밌다는 거지.
아니, 진짜 솔직히 작가님 거는 읽기 좀 어렵지 않아?
조금 올드하긴 하시지.
언니, 이번에 공모전 낼 거지? 준비했어?
그거 작가님 허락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걸 왜? 개인이 준비해서 내는 건데?
사실 여기서도 좀 썼거든.
집착은 자신을 객관화시키는 기능을 쉽게 제거하고 약자의 단점을 극대화해 받아들이는 기능을 키운다.
너 요즘 너무 멍 때리고 있는 거 아니야?
야, 이게 뭔 일이냐.
뭐, 왜?
대본을 읽는데
뭐, 대본이 왜?
여기 활자가 몇 개나 있냐?
뭐래? 어? 네가 이걸 지금 왜 세고 있어?
난 이게 두 글자로 보여. 노잼.
아, 노잼에서 잼을 찾는 게 우리가 하는 일 아니냐? 어? 왜 이래 새삼스럽게. 예.
와, 대본이다.
내가 얼마 전에 공모전 심사했다가 본 건데, 뭐랄까? 깨.
깨?
응, 깨. 막 어수선하고 날 것 같은데 그냥 보다 보면 재밌더라고.
뭐 이거 상 받는 거야?
나는 밀었는데 어르신들이 이게 대본이냐고.
오호, 그렇다면 관심이 가는군. 30 되면 괜찮아져요. 제목이 애매하고 좋네.
<laughs> 그치?
응? 나 아는 이름인데? 뭐 진주라는 이름은 흔하니까.
임씨. 임씨는 안 흔하지.
임하룡, 임채무, 임창정, 임재범, 임종석, 임의 침묵, 임진왜란.
흔하구나. 아무튼 뭐 읽어봐봐.
어때? 읽어봤어?
응.
어때?
깨.
야, 그거 그냥 내가 할까? 어? 재밌을 것 같은데.
아니야, 하지 마. 그 정도는 아니야.
그래? 나 왜 하고 싶지?
네가 그러니까 맨날 망하는 거지.
그래? 하지 마.
하지 마.
방황은 필요하다. 그리고 그 시간은 짧을수록 좋다. 혹시 알아? 내일이라도 전화 올지. 작가님, 공모전 당선되셨어요, 작가님. 저희가 16부작으로 제작할게요, 작가님. 쓰자. 작가는 글을 써야 작가다. 쓰자.
선물이에요.
뭐 새끼지? 뜬금없이 전화해가지곤. 여보세요?
잘렸다면서요.
뭐예요? 축하 전화예요? 왜요?
우리 구내 식당 밥 맛있지 않았어요?
맛보단 재밌었죠, 구경거리가.
아, 그럼 구경하러 와요.
뭐요? 뭐 구경거리가 안 벌어지네. 어떻게 됐어요?
잘 타일렀죠? 나는 사랑 같은 거 안 해요.
초딩들이 잘하는 말이라고 하지만 왜요?
없는 거니까.
근데 왜 저래?
짜증난다는 뜻이에요.
윙크가?
네, 이제 나 보면 짜증난대요.
어, 배울 점이 많은 사람이네. 근데 왜 싫어요?
못생겼잖아요.
어디가?
작가님이 훨씬 이쁜데?
아니지. 그럼 내가 이상하지, 이제. 나 예쁘거든요?
네, 예쁘다니까요.
아니, 못생겼다고 하라고.
왜요? 예뻐요.
아이, 알았다고요. 그만하시라고. 대걸고 아니니까 신경 끄세요.
반말 존댓말 자연스럽게 잘 섞는다. 귀에 쏙쏙 들어와. <laughs> 알겠습니다. 조심할게요. 우리 남들 생긴 거 신경 끄고 일하죠.
아, 뭔 일을 해. 잘렸는데. 내가 아직도 보조작가로 보여요? 나 일반인, 어? 감독님 작품 SNS에다가 욕 바가지로 할 수 있는 사람. 나 이제 그런 위치예요.
그 위치에서 다시 이쪽 위치로 오라고요. 30 되면 괜찮아져요. 나 그거 흥미롭던데? 가슴이 폴짝폴짝. 나랑 한번 해보는 거 어때요, 그거?
순간 왜요? 라고 물어보려던 입을 다물고 생각했다. 이걸 뜻밖의 기회라 생각지 말자. 수많은 시간을 준비해왔으니까. 다만 책임감 따위의 진지한 감정이 밀려왔는데 그건 아마 생애 처음 정식이라 여겨질 만한 기회를 마주하고 있기 때문이겠지. 왠지 어른이 된 것만 같아서 30인데 이제야. 지금껏 살아오며 내가 내뱉은 그 수많은 말들도 곱씹어 생각하면 다소 정제되지 않은 낯부끄러운 표현들도 얼핏, 아니 선명히 뇌리를 스쳐갔다.
안 해. 싫어. 틀렸어. 꺼져. 치워.
지금 이 순간 이 사회가 인정하는 어른의 모습으로서 그에 걸맞는 대답을 해야겠다. 어설픔 없는 말투와 매끄럽게 정제된 어른의 단어로. 얼마 줘요? 대충은 아는데 감독님이 가져가는 거니까 더 줄까 해서요. 아닌가? 이거 아닌가?
이 두 사람 있잖아.
어?
둘 다 마음에 드는데 둘이 비슷해.
그 또 무슨.
둘 다 유머 있고 잘생겼고 자상한데 둘 다 나만 봐. 계속 자꾸 날 본다 자꾸?
아, 그랬구나.
아, 눈 맞춰주느라 정신이 없었네. 어떡할까? 둘 중 누가 좋아? 넌?
몰랐구나. 모를 수 있지. 그 두 사람 만나는 사람 있는데?
그게 뭐? 왜 이래 촌스럽게?
아니, 그러니까 그 만나는 사람이 서로거든.
뭔 소리야 뭐? 뺏으면 되지.
아니, 둘이 만난다고.
둘이 뭐?
둘이 만나는 사람이 있는데 그 둘이 만난다고.
두 사람이 같은 사람을 만난다고?
둘이 사귄다고.
어?
그거 이 바닥에서 알아주는 커플인데. 그래, 넌 모를 수 있어.
그 둘이 사귄다고?
응, 오래된 커플이야.
아, 도시가 왜 외로운 줄 아니? 저 빌딩의 불빛들이 별을 대신하고 그 행성원의 사람들은 나를 모르기 때문이지.
연예인인데 뭘 몰라. 너 다 알아.
야, 밟으라고. 달리라고. 나 졸려. 야, 밟으라고. 달리라고.
네, 알겠습니다. 꽉 잡으세요. 우, 밟지 마세요. 우, 밟자.